사람들은 흔히 이혼을 두고 이제 다 끝났다고 말합니다. 사랑이 식고 마음이 떠나고 서로의 길이 다르면 그 관계는 단절된 것이라 생각합니다. 그러나 불교의 가르침에서는 인연이 단절되는 일은 없습니다. 만남이 있으면 반드시 그 안에는 원인이 있고 그 원인은 곧 업으로 이어집니다. 그래서 부부의 인연은 단순한 감정의 결합이 아니라 전생의 업이 이 생에서 다시 만나 그 빚을 갚고 배움을 완성하는 과정이라 합니다. 이 세상에 우연한 만남은 없습니다. 좋은 인연이든 아픈 인연이든 모두 내 업의 거울로 나타납니다. 부부라는 관계는 그 중에서도 가장 깊은 업의 인연이라 합니다. 함께 살아가는 동안 웃고 울며 서로의 업을 비추고 결국에는 그 업을 소멸시키기 위한 수행을 이어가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혼은 단순히 헤어지는 일이 아니라 인연의 한 장이 넘어가는 과정입니다. 부처님께서는 만남에는 원인이 있고 이별에도 인연이 있다고 하셨습니다. 이혼이 일어나는 것도 결코 우연이 아닙니다. 그 안에는 서로의 업이 다하여 놓아야 할 시점이 왔거나 또 다른 형태의 배움이 시작되는 뜻이 담겨 있습니다. 때로는 함께 살아가는 것이 서로의 괴로움을 키우는 일이 될 수 있습니다. 그럴 때의 이별은 도망이 아니라 업을 다한 뒤에 자연스러운 순환이라 할 수 있습니다. 이혼 후에도 마음이 편치 않은 이유는 인연은 끊어졌지만 업은 여전히 남아있기 때문입니다. 그 업은 미움과 원망으로 남을 수도 있고 이해와 회향으로 바뀔 수도 있습니다. 어떤 방향으로 흘러가느냐는 오직 내 마음의 작용에 달려 있습니다. 내가 미움을 붙잡으면 다시 그 사랑과 악연으로 이어지고 자비로 회향하면 공덕으로 전환됩니다. 이것이 불교에서 말하는 업의 순환이며 또한 인연의 전환입니다. 이혼을 한 뒤에도 그 사람의 얼굴이 떠오르고 꿈에 자주 나타나는 이유는 업이 아직 다 녹지 않았기 때문입니다. 그 마음을 억지로 지우려 할수록 더 깊이 남게 됩니다. 불교에서는 억누름이 아니라 관찰을 말합니다. 그 인연이 왜 내 삶에 왔는지를 있는 그대로 관찰하면 그 관계는 원망이 아닌 깨달음의 스승으로 바뀝니다. 모든 인연은 나를 비추는 거울이기 때문입니다. 부부의 인연이 깊은 만큼 그 이별 또한 깊은 통증을 남깁니다. 그러나 그 통증 속에는 큰 깨달음의 씨앗이 숨어 있습니다. 그것은 나만 옳다는 아상을 내려놓는 법을 배우는 계기이며 집착은 괴로움의 뿌리임을 직접 체험하는 기회가 됩니다. 이혼이 불행이 아니라 수행의 전환점이 되는 이유가 바로 여기에 있습니다.
이 서문에서는 우리가 흔히 끝이라 여기는 이혼이 사실은 업의 전환점임을 전합니다. 이별은 인연의 단절이 아니라 새로운 배움의 문입니다. 그 문을 자비로 열면 평화가 오고 원망으로 닫으면 다시 괴로움이 이어집니다. 이제부터 이어질 법문에서는 이혼을 통해 업이 어떻게 전환되고 그 업을 어떻게 공덕으로 바꿀 수 있는지 구체적으로 전하겠습니다. 삶의 고통이 업의 연쇄에서 비롯된다면 이혼 또한 그 고리를 끊는 지혜로 삼을 수 있습니다. 이제 우리는 그 길의 첫걸음을 함께 내딛습니다. 일 편. 이혼은 업이 끝나는 것이 아니라 전환의 시작입니다. 부처님께서는 모든 인연은 원인과 결과로 이어진다고 하셨습니다. 부부의 만남도 이별도 모두 그 법칙 안에 있습니다. 그러므로 이혼은 단순한 관계의 끝이 아니라 업의 흐름이 바뀌는 시점입니다. 그 인연을 원망으로 마무리하느냐, 자비로 회향하느냐에 따라 그 업은 악연이 되거나 복연이 됩니다. 사람은 살면서 누구나 사랑과 이별을 경험합니다. 그 중에서도 부부의 인연은 가장 깊은 업의 결합이라 합니다. 수많은 생을 돌고 돌아 다시 만나는 인연이기에 그 안에는 기쁨만큼이나 아픔도 함께 들어 있습니다. 함께한 세월 속에서 쌓인 말, 감정, 기대와 상처가 업으로 작용하여 어느 날 관계의 결말을 만들어냅니다. 그때 우리는 흔히 끝났다고 말하지만 불교의 눈으로 보면 그것은 또 다른 시작입니다. 이혼은 업이 다했음을 알리는 신호일 수도 있습니다. 두 사람이 더 이상 같은 배를 탈 인연이 아니라는 뜻입니다. 업이 소멸되면 인연은 자연스럽게 흩어집니다. 억지로 붙잡으면 괴로움이 깊어지고 놓아주면 평화가 옵니다. 그러므로 이혼은 패배가 아니라 순환의 한 과정입니다. 인연의 강이 굽이쳐 흘러 새로운 바다로 향하는 것처럼 관계 또한 그렇게 방향을 바꿉니다. 부처님께서는 붙잡음이 곧 괴로움이다라 하셨습니다. 이혼 후에 가장 큰 고통은 바로 그 붙잡음에서 옵니다. 이미 흘러간 인연을 붙잡으려는 마음, 옳고 그름을 따지며 끝내려는 마음이 고통을 길게 만듭니다. 그 마음을 조금만 내려놓으면 우리는 비로소 인연의 진실을 볼 수 있습니다. 그 사람은 내 삶을 망가뜨리러 온 존재가 아니라 내 업을 비추어 준 거울이었음을 깨닫게 됩니다. 이별은 미움으로 끝낼 수도 있고 감사로 마무리할 수도 있습니다.
미움으로 남으면 그 인연은 다시 이어집니다. 서로 다른 형태로 만나 같은 상처를 되풀이하게 됩니다. 그러나 감사로 회향하면 그 업은 소멸됩니다. 더 이상 그 사람과 같은 인연으로 만나지 않아도 될 만큼 마음이 성숙하기 때문입니다. 이것이 불교에서 말하는 업의 해탈입니다. 이혼의 순간은 고통스럽지만 그 고통 속에는 큰 깨달음의 씨앗이 숨어 있습니다. 함께 살 때는 보이지 않던 자신의 집착과 탐욕, 화와 두려움이 이제는 선명히 드러납니다. 그것을 탓하지 않고 관찰하면 이혼은 나를 변화시키는 수행이 됩니다. 이별이 곧 수행이 되는 이유는 집착이 떨어지는 자리에 자유가 피어나기 때문입니다. 그 자유는 상대를 원망하지 않고 나를 책망하지 않으며 인연의 흐름을 있는 그대로 받아들이는 마음입니다. 불교에서는 인연을 연기라 합니다. 서로의 원인과 조건이 모여 나타난 현상이라는 뜻입니다. 그렇기에 인연은 스스로 존재하지 않습니다. 상대가 나에게 상처를 준 것도 내가 고통을 느낀 것도 결국은 나의 업이 불러온 결과입니다. 이 진리를 깨닫는 순간 우리는 원망에서 벗어나게 됩니다. 그 사람은 단지 내 안의 업을 드러내준 인연이었음을 이해하게 됩니다. 이혼 후에는 마음이 텅 비어버린 듯 느껴집니다. 오랫동안 함께했던 생활 습관이 사라지고 삶의 의미가 흔들립니다. 그때일수록 수행의 시기가 찾아온 것입니다. 고통은 마음을 깨어나게 하고 상실은 나를 다시 세우는 기회가 됩니다. 그 허전함 속에 자비의 씨앗이 자라기 시작합니다. 그것이 바로 업이 전환되는 순간입니다. 이혼이 업의 끝이 아니라 전환의 시작이라는 말은 고통이 지혜로 바뀌는 자리에서 실감됩니다. 이별 후에도 원망 대신 감사의 마음을 일으킬 수 있다면 그 순간 이미 업은 공덕으로 바뀐 것입니다. 이 인연을 통해 내가 성장했다는 마음을 낼 때 부처님은 그 마음 위에 복을 얹어주십니다. 그 복은 다시 좋은 인연을 불러들이는 씨앗이 됩니다. 그러므로 이혼은 인연의 파괴가 아니라 업의 정화입니다. 괴로움을 경험함으로써 마음이 단단해지고 자비가 깊어집니다. 이제는 서로를 놓아주며 각자의 길에서 공덕을 쌓을 때입니다. 그렇게 인연을 회향하면 전생에서 이어져 온 악연의 고리가 끊어지고 새롭게 맑은 인연이 열립니다. 이혼이 끝이 아니라 시작이라는 진리를 마음에 새길 때 우리는 더 이상 과거에 머물지 않습니다. 그 사람을 미워하지 않고 나 자신을 불쌍히 여기지 않고 모든 일을 법으로 봅니다.
그 자리가 바로 업이 바뀌는 자리이며 그 순간이 곧 해탈의 문입니다. 이 편. 원망을 놓지 못하면 새로운 업이 생깁니다. 이혼 후 가장 무거운 짐은 이별이 아니라 원망입니다. 사람은 상처받으면 본능적으로 탓할 대상을 찾습니다. 그 사람이 나를 이렇게 만들었다는 생각이 마음속을 채우면 그때부터 새로운 업이 시작됩니다. 부처님께서는 원망은 불길과 같아서 자신을 태운다고 하셨습니다. 불길은 상대를 향해 타오르는 듯하지만 결국 나 자신을 태워버립니다. 이혼 후에도 마음이 무겁고 삶이 제자리로 돌아오지 않는 이유는 바로 이 원망의 불이 꺼지지 않았기 때문입니다. 원망은 과거를 현재로 끌고 오는 힘입니다. 이미 끝난 관계를 마음속에서 계속 이어가게 만듭니다. 몸은 떨어졌어도 마음은 여전히 그 사람을 붙잡고 상처를 되새기며 괴로움을 되풀이합니다. 그 순간 이혼은 끝난 사건이 아니라 계속되는 인연이 됩니다. 이것이 불교에서 말하는 업의 연속입니다. 업은 단절되지 않습니다. 미움과 분노를 품은 채로 다음 생을 맞이하면 또 다른 형태의 만남으로 이어집니다. 이번 생에는 부부로, 다음 생에는 부모 자식이나 형제자매로 다시 만나 같은 감정을 반복하게 됩니다. 부처님께서는 미워하는 사람은 다시 만난다고 하셨습니다. 원망은 인연의 고리를 끊는 것이 아니라 더 단단하게 묶습니다. 그 마음을 놓지 못하면 업은 다시 연결되고 다시 만나 같은 아픔을 나누게 됩니다. 그러므로 진정한 이혼은 서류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 마음의 원망을 놓는 순간 완성됩니다. 이혼의 고통에서 벗어나려면 먼저 원망의 불을 꺼야 합니다. 그 불은 외부의 힘으로 꺼지지 않습니다. 오직 자비의 물로만 꺼질 수 있습니다. 원망을 다스리는 첫 번째 수행은 참회입니다. 참회는 자신을 탓하는 것이 아니라 인연의 법을 이해하는 과정입니다. 그 사람도 나처럼 괴로웠을 것이다. 그도 자신의 업 속에서 행동했을 것이다 라는 이해의 마음을 내는 것이 참회의 시작입니다. 이해가 일어나는 순간 미움이 조금씩 녹기 시작합니다. 참회는 상대를 위한 것이 아니라 나를 위한 수행입니다. 원망은 나를 묶고 참회는 나를 풀어줍니다. 두 번째 수행은 용서입니다. 용서는 상대가 달라졌기 때문에 하는 것이 아닙니다. 그 사람이 여전히 나쁜 말을 하더라도 내 마음을 지키기 위해 용서해야 합니다.
용서란 그 사람을 받아들이는 행위가 아니라 그 사람에게서 내 마음을 회수하는 행위입니다. 원망은 내 마음을 남에게 맡기는 것이고 용서는 다시 내 마음을 되찾는 것입니다. 그래서 용서하는 순간 마음은 평화로워집니다. 그 평화가 바로 업을 멈추는 첫걸음입니다. 세 번째 수행은 회향입니다. 회향이란 모든 인연을 공덕으로 돌려보내는 것입니다. 이혼이라는 아픔조차 이 인연을 통해 내가 배웠습니다라고 회향하면 그 순간 업은 전환됩니다. 원망으로 맺힌 인연은 다시 고통을 낳지만 회향으로 마무리된 인연은 복을 낳습니다. 부처님께서는 모든 고통은 깨달음의 씨앗이 된다고 하셨습니다. 이혼의 상처도 회향의 마음을 내면 나를 자비로 이끄는 문이 됩니다. 원망의 마음은 작게는 자신을 괴롭히고 크게는 자식에게까지 이어집니다. 부모가 미움을 품은 채 살아가면 그 기운이 자녀에게 흘러갑니다. 말 한마디, 표정 하나에도 그 에너지가 당깁니다. 자식은 직접 듣지 않아도 느낍니다. 그래서 부처님께서는 마음의 독은 업을 이어가게 한다고 하셨습니다. 이혼 후에라도 원망을 끊는 것은 자식에게 업을 물려주지 않는 길이기도 합니다. 용서는 결코 쉽지 않습니다. 그러나 그 어려움 속에 해탈의 길이 있습니다. 이혼을 경험한 사람 중 원망을 놓은 이는 고요하고 단단해집니다. 그 마음은 과거에 묶이지 않고 미래를 향해 걸어갑니다. 이혼이라는 사건을 삶의 실패로 보지 않고 마음의 수행으로 받아들이면 고통은 공덕으로 바뀝니다. 그 순간 이혼은 끝이 아니라 성장의 시작이 됩니다. 이제는 상대를 미워할 이유도 과거를 붙잡을 이유도 없습니다. 모든 인연은 그 나름의 이유로 왔고 그 이유가 다했기에 떠난 것입니다. 그 사실을 받아들이는 것이 곧 지혜입니다. 지혜로운 이는 원망하지 않고 자비로운 이는 붙잡지 않습니다. 그렇게 마음을 비우면 그 빈자리에 새로운 복이 들어옵니다. 그 복이 바로 업의 전환이며 그것이 이혼 후 진정한 자유의 시작입니다. 이제 다음 편에서는 이혼 후에도 이어지는 인연의 끈, 즉 감정과 기억, 자녀를 통해 남는 인연을 어떻게 바라봐야 하는지 살펴보겠습니다. 그 끈을 잘 보지 못하면 집착이 되고 바르게 보면 수행이 됩니다. 그 법의 차이를 통해 인연을 맑게 정화하는 길을 함께 걸어가겠습니다. 삼 편. 이혼 후에도 이어지는 인연의 끈을 바르게 보아야 합니다. 부부의 인연은 혼인 서류 한 장으로 맺어지고 끝나는 것이 아닙니다. 눈으로 확인되는 결혼 생활은 단지 겉모습일 뿐 그 이면에는 전생에서부터 이어져 온 깊은 업의 실타래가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혼을 했다고 해서 그 인연이 완전히 사라지는 것은 아닙니다. 부부로 만난 인연은 법적으로는 헤어질 수 있으나 업의 끈은 마음이 닿는 한 계속 이어집니다. 이혼 후에도 우리는 종종 상대의 소식을 듣고 마음이 흔들립니다. 자녀를 통해 혹은 재산 문제나 주변의 말들을 통해 그 사람의 존재가 여전히 내 삶에 남아있음을 느낍니다. 그것은 미련이 아니라 아직 풀지 못한 업의 흔적입니다. 부처님께서는 업은 물결과 같아서 멈춘 듯 보여도 마음의 바람이 불면 다시 일어난다고 하셨습니다. 아직 남아있는 감정, 해결되지 않은 마음은 바로 그 바람입니다. 그 인연의 끈을 이제 끝났다며 억지로 끊으려 하면 오히려 더 세게 당겨집니다. 마음속에서 왜 그랬을까, 나만 손해본 것 같다는 생각이 일어나는 한 인연은 완전히 놓이지 않습니다. 그러므로 중요한 것은 끊는 것이 아니라 바르게 보는 것입니다. 부처님께서는 인연을 대하는 바른 관점을 연기의 눈이라 하셨습니다. 즉 모든 것은 서로 의지하여 생겨났으며 그 관계 속에서 나 역시 변해간다는 깨달음입니다. 이혼 후에도 남은 인연을 연기의 눈으로 보면 상대는 나를 괴롭힌 사람이 아니라 나를 깨닫게 한 수행의 거울이 됩니다. 그 사람의 말 한마디, 행동 하나가 나의 성정을 드러내는 거울이었다는 사실을 알게 됩니다. 그래서 진정한 수행자는 상대를 미워하기보다 감사하는 마음을 냅니다. 나를 시험한 사람 덕분에 내 안의 분노와 집착을 볼 수 있었기 때문입니다. 그렇다고 해서 모든 관계를 다시 이어야 한다는 뜻은 아닙니다. 인연을 바르게 본다는 것은 억지로 함께하거나 다시 가까워지는 것을 의미하지 않습니다. 오히려 물러서서 관조함으로써 서로의 업을 정화시키는 것입니다. 부처님께서는 멀리서 바라보는 연민이 가장 깊은 사랑이다라고 하셨습니다. 몸은 멀리 있지만 마음은 원망하지 않고 마음속에서는 상대의 행복을 빌어주는 것입니다. 그때 비로소 인연의 끈은 고요히 놓이게 됩니다. 이혼 후에도 이어지는 끈은 자녀를 통해 가장 뚜렷하게 드러납니다. 자녀는 두 사람의 업이 만나 만들어낸 인연의 열매입니다. 그래서 부모가 원망을 품으면 그 업이 자식에게 이어집니다. 자녀는 이유도 모른 채 마음이 흔들리고 삶이 꼬이는 경험을 하게 됩니다. 부모가 서로를 향해 증오를 품으면 그 파동이 자식의 무의식 속에 스며듭니다. 그러므로 자녀를 위해서라도 부모는 원망을 놓아야 합니다.
자식을 향한 진정한 사랑은 상대를 미워하지 않는 마음에서 시작됩니다. 이혼 후 남은 인연을 수행의 기회로 바꾸는 길은 세 가지입니다. 첫째, 관의 수행입니다. 매일 잠들기 전 마음속으로 상대를 떠올리고 그 사람도 나처럼 괴로웠을 것이다 라고 관찰하는 것입니다. 이 수행은 마음의 대립을 녹입니다. 둘째, 축원의 수행입니다. 마음속으로 그대가 평안하기를 바랍니다 라고 기도하는 것입니다. 상대의 행복을 빌 때 내 마음의 증오가 공덕으로 바뀝니다. 셋째, 무상의 수행입니다. 모든 것은 변하고 흘러간다는 진리를 되새기며 집착을 내려놓는 것입니다. 이혼이라는 사건은 한 인연의 끝이 아니라 새로운 인연의 전환점입니다. 잘못 보면 집착이 되고 바르게 보면 해탈의 문이 열립니다. 누군가를 미워하며 사는 것은 어두운 방 안에 갇혀 있는 것과 같습니다. 그러나 그 어둠 속에서 한 줄기 자비의 빛을 켜면 그 빛이 자신을 비추어 영혼을 맑게 만듭니다. 그러므로 이혼 후의 삶은 복수나 후회가 아닌 회향의 길이 되어야 합니다. 그 인연 덕분에 내가 더 깊어졌습니다 라는 마음을 낼 때 그 인연은 더 이상 고통이 아닙니다. 그것은 수행의 씨앗이 되어 다음 생에는 더 맑은 만남으로 이어집니다. 이렇게 인연을 바르게 보는 사람은 더 이상 과거에 묶이지 않습니다. 그 사람의 이름을 들어도 흔들리지 않고 그때의 기억이 떠올라도 평온하게 미소 지을 수 있습니다. 그것이 바로 업을 놓은 마음이며 부처님께서 말씀하신 자유의 상태입니다. 이혼 후에도 인연은 남습니다. 그러나 그 인연이 괴로움이 될지 지혜가 될지는 오직 내 마음이 결정합니다. 자비로 보면 모든 인연이 수행의 길이 되고 원망으로 보면 모든 인연이 다시 업이 됩니다. 그러니 이제는 끊으려 하지 말고 맑게 보시기 바랍니다. 그렇게 볼 수 있다면 과거의 그 사람조차도 결국은 나를 깨닫게 한 은인으로 느껴질 날이 반드시 오게 됩니다. 그리고 그날 비로소 진정한 이별이 완성됩니다. 인연을 바르게 본다는 것은 곧 나 자신을 바르게 본다는 뜻입니다. 그 깨달음이야말로 이혼 후의 삶을 새롭게 피어나게 하는 불빛이 됩니다. 사 편. 업을 끊으려 하지 말고 공덕으로 전환해야 합니다. 이혼이라는 일은 결코 가벼운 일이 아닙니다. 평생을 함께하겠다 약속했던 인연이 무너지는 순간 마음은 산산이 부서지고 삶의 방향마저 잃게 됩니다.
그러나 부처님께서는 말씀하셨습니다. 모든 인연은 맺음으로 오는 것이 아니라 갚음으로 온다. 이혼도 결국 한 생의 갚음이 마무리되는 과정일 뿐입니다. 그 인연을 원망으로 마무리하면 또 다른 고통이 남고 자비로 회향하면 공덕으로 바뀝니다. 한 신도가 있었습니다. 이십 년을 함께 살던 남편과 이혼한 뒤 그 여인은 매일같이 눈물로 지냈습니다. 남편이 외도를 했고 재산도 대부분 그가 가져갔습니다. 그녀는 절에 와서 말했습니다. 스님, 그 사람만 생각하면 분이 올라옵니다. 그 고통을 잊고 싶습니다. 그때 스님은 조용히 대답했습니다. 그대는 이미 이혼했지만 마음은 아직 결혼 중이구나. 그 말에 여인은 한참을 울었습니다. 몸은 떨어져도 마음이 여전히 그 관계 속에 머물러 있었던 것입니다. 원망하는 동안 그는 여전히 그녀의 인생을 지배하고 있었습니다. 부처님께서는 원망은 불길과 같아서 자신을 태운다고 하셨습니다. 그 불을 끄는 길은 오직 자비뿐입니다. 그녀는 그날 이후 매일 기도를 시작했습니다. 그 사람도 고통 속에 있었을 것입니다. 그 인연을 자비로 회향합니다. 처음엔 입으로만 외웠지만 어느 날부터 진심이 섞였습니다. 이상하게도 마음의 응어리가 조금씩 녹기 시작했습니다. 미워했던 얼굴이 떠올라도 이제는 그 또한 나와 같은 괴로움을 겪었겠지 하는 연민이 일었습니다. 그때부터 그녀의 표정은 달라졌습니다. 주변 사람들은 얼굴이 한결 편해졌네요 라고 말했습니다. 그것이 바로 업이 공덕으로 바뀌는 순간이었습니다. 업은 끊는다고 사라지지 않습니다. 피하려고 하면 다시 나타나고 억누르면 더 강하게 올라옵니다. 이혼이라는 사건도 피해야 할 과거가 아니라 내 안의 업을 비추는 거울입니다. 이혼 전의 다툼, 상처, 오해, 그 모든 것은 내 안의 욕심과 집착을 보여주는 그림자였습니다. 그 사실을 깨닫는 순간 그 인연은 더 이상 원망의 대상이 아니라 배움의 인연으로 바뀝니다. 또 한 신도는 이런 고백을 했습니다. 저는 전 남편이 재혼했다는 소식을 듣고 이상하게 마음이 편해졌습니다. 처음엔 분했지만 지금은 그 사람도 행복하길 바랍니다. 그녀는 스스로도 놀랐습니다. 미움이 사라진 대신 묘한 평화가 찾아왔기 때문입니다. 부처님께서는 미움이 사라진 곳에 지혜가 싹튼다고 하셨습니다. 그 지혜는 업을 공덕으로 바꾸는 힘입니다. 업을 바꾸는 것은 특별한 주문이나 의식이 아닙니다.
마음을 바꾸는 일입니다. 이 인연을 원망으로 마치지 않겠습니다. 배움으로 회향하겠습니다. 이 한마디를 진심으로 되새기면 마음의 방향이 달라집니다. 과거의 상처는 더 이상 나를 붙잡지 못하고 삶은 서서히 새로운 길로 흘러갑니다. 어떤 사람은 이혼 후 절에 와서 전 배우자를 위해 사십구 일 천도 기도를 올렸습니다. 주변 사람들은 의아해했습니다. 이미 끝난 인연에게 왜 기도를 합니까? 그 사람은 조용히 대답했습니다. 그 인연이 고통으로 끝나면 다음 생에서도 다시 만나야 합니다. 이번 생에서 평화롭게 보내드리고 싶습니다. 그 마음이 바로 진정한 회향입니다. 미움을 덜어내고 자비로 마무리하는 순간 그 인연은 다시는 악연으로 이어지지 않습니다. 부처님께서는 자비는 모든 업을 녹이는 불이다라고 하셨습니다. 자비의 불은 태우는 불이 아니라 따뜻하게 녹이는 불입니다. 그 불로 내 마음의 응어리를 녹이면 나 또한 자유로워집니다. 이혼이라는 사건은 그래서 업의 결산이자 해탈의 기회입니다. 우리는 흔히 다시는 그 사람 생각조차 하기 싫다고 말합니다. 그러나 진정한 해탈은 있는 데서 오지 않습니다. 이해에서 옵니다. 그대도 그 나름의 괴로움 속에서 그렇게 행동했겠지. 이 한 생각이 일어날 때 업은 공덕으로 전환됩니다. 그 순간 인연의 무게가 사라집니다. 한 여인은 이렇게 말했습니다. 스님, 저는 그 사람을 용서했습니다. 그랬더니 제 마음이 자유로워졌습니다. 이혼은 끝이 아니라 제 수행의 시작이었습니다. 그 말에 스님은 미소 지으며 대답했습니다. 그대가 바로 업을 공덕으로 바꾼 사람입니다. 이혼은 상처가 아니라 깨달음의 문입니다. 그 문 앞에서 울지 않고 합장하며 고개 숙일 때 그 인연은 빛으로 돌아갑니다. 헤어짐이 끝이 아니라 더 깊은 자비로 들어가는 길이 됩니다. 그러므로 이혼 후에 해야 할 일은 미움을 지우는 것이 아니라 자비를 피워 올리는 일입니다. 그대의 앞길이 평안하기를, 그대의 마음이 행복하기를. 이렇게 진심으로 기도하는 사람은 더 이상 과거의 인연에 묶이지 않습니다. 인연은 끊는 것이 아닙니다. 어두운 업을 자비로 비출 때 그 인연은 빛으로 회향됩니다. 그때 비로소 우리는 깨닫게 됩니다. 이혼은 실패가 아니라 업이 공덕으로 바뀌는 길이었다는 사실을. 이혼이라는 일은 결코 인생의 실패가 아닙니다. 그것은 한 생의 인연이 다한 자리에서 마음의 공부가 새로 시작되는 순간입니다. 미움이 남으면 업이 이어지고 자비로 회향하면 공덕이 피어납니다.
부처님께서는 말씀하셨습니다. 미워하는 이는 그 미움 속에 갇히고 용서하는 이는 그 자비 속에 머문다. 이제는 원망의 마음을 놓고 그 인연을 빛으로 보내야 합니다. 그 사람이 나에게 남긴 상처는 결국 나를 단단하게 만든 수행의 밑거름이 됩니다. 이혼은 끝이 아니라 새로운 평화로 들어가는 문이며 그 문을 자비로 열 때 우리는 비로소 자유로워집니다. 모든 인연은 다 의미가 있습니다. 그 인연을 미움으로 묶지 않고 이해로 풀어주는 것이 바로 수행의 완성입니다. 오늘도 그대의 마음에 평화의 등불이 켜지길 기원드립니다.